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보는 순간 탁 트인 시야가 시원한데요. 무엇보다도 저렴한 가격이 가장 큰 장점인 임야입니다. 지목이 임야이기에 누구나 조건 없이 쉽게 매입이 가능하다는 점도 있겠는데요. 바로 바닷가 근처에 있는 임야로 지도를 펴보면 바다를 따라 도로가 휘돌아 나오면서 탁 트인 풍경이 시원하게 펼쳐졌습니다. 이런 해안가 땅이 평당 팔만 원에서 현재는 이만 원대까지 떨어졌다는 게 사실 믿기 어려울 정도인데요. 임야라서 크게 신경 쓸 임차인도 없으며 군유지 도로를 잘 접하고 있었습니다. 저렴한 토지를 찾고 있는 분이라면, 특히 바다를 좋아하는 분이라면, 낚시를 좋아하는 분이라면 오늘 영상만큼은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바닷가 저렴한 토지 주택을 소개하는 부동산 여지도입니다. 바닷가 저렴한 임야가 있다고 해서 먼 길 달려왔는데요. 영상 하단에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오늘 영상은 저렴한 이유와 그리고 이 땅이 진짜 투자 가치가 있는지 조목조목 이야기 나눠보겠는데요. 빠짐없이 준비를 했으니 모든 정보 남김없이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지형을 먼저 확인해보면 완만한 완경사 임야로 멀리서 보면 바다와 산이 자연스럽게 이어져 있는 모습인데요. 이곳은 바닷바람이 불어오고 주변엔 인공 구조물이 거의 없어 조용하고 평화로운 느낌이 들었습니다. 현장 접근성도 나쁘지 않겠는데요. 왕복 이 차선 아스팔트 도로가 바로 인접해 있어서 차량 접근이 용이하고 근처에 간선도로가 지나가기 때문에 교통 여건은 보통 수준으로 보였습니다. 필지 모양은 부정형이지만 남동쪽 방향으로 살짝 열린 구조라 일조량은 좋겠는데요. 약간의 경사로 인해 조망이 탁 트여 있어서 햇살이 참 잘 들어오겠습니다. 이런 땅은 단순히 투자용으로만 보기보다 전원형 세컨하우스, viewpoint형 캠핑장, 혹은 자연체험형 소규모 펜션 부지로도 구상해 볼 수 있겠는데요. 하지만 임야이기 때문에 개발 절차가 필요하겠지만 해안선 쪽의 임야 중에서는 위치 자체가 나쁘지 않았습니다. 가장 중요한 가격 부분을 확인해 보겠는데요. 오늘 매물은 경매로 나온 매물로 경매이기에 시세보다도 훨씬 더 저렴하게 구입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이 토지의 최초 감정가는 이억 육천칠백만 원에 나왔는데요. 그런데 현재 육 회차 유찰을 거치면서 현재 최저가는 칠천육백만 원까지 떨어졌습니다. 시세 감정가의 약 이십팔 퍼센트 수준으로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진행을 하겠는데요. 평당 단가로 계산하면 평당 약 이만 사천 원대입니다. 여러분, 바닷가 임야가 평당 이만 원대라면 사실상 공짜나 다름없다고 표현해도 과언이 아니겠는데요. 인근 실거래 기준으로 봐도 최근 비슷한 규모의 임야가 평당 이만 원에서 삼십만 원까지 거래된 사례가 있었습니다. 즉, 가격만 놓고 본다면 현 시점에 확실한 메리트가 있는 물건인데요. 다만 싸다는 이유 하나로 덜컥 입찰했다간 생각보다 큰 변수가 생길 수 있겠습니다. 정확히 매매 목적이 뚜렷해야겠는데요. 이런 부분은 잠시 후 주의사항에서 정리해보겠습니다. 토지 기본 정보를 보시면 사건번호 이천이십사 타경 오만 사천오백삼십삼 번으로 소재지 전라남도 무안군 해제면 만풍리 산 이 다시 이 번지입니다.
지목 임야, 면적 일만 이백사십오 제곱미터 약 삼천구십구 평인데요. 최초 감정가 이억 육천칠백삼십구만 사천오백 원이었지만 현재 최저가 칠천육백만 원에 진행을 하겠습니다. 매각기일 이천이십오년 십일월 십칠일 오전 십 시 목포지원에서 진행을 하겠는데요. 유찰 시 이천이십오년 십이월 이십구일 예정으로 육천백만 원에 진행을 하겠습니다. 하지만 분묘기지권 여부 등 임야인 점을 감안하면 추가 유찰 시 이천이십육년 이월 구일 예정으로 최저가 사천구백만 원에 진행을 하겠는데요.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시면 경매 사이트 미스고 부동산을 추천드리며 부동산 여지도를 입력하시면 많은 혜택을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권리관계 확인해보면 이천십오년 십이월 십팔일 근저당권이 말소기준 등기로 이후 모두 소멸되겠는데요. 소멸되지 않는 저당권은 없겠으며 낙찰을 받는다면 법적으로는 깨끗한 물건이라고 보셔도 무방하겠습니다. 바다에서 직선거리로 백 미터 남짓 떨어져 있겠는데요. 조용한 어촌마을과 인접해 있고 여름철엔 대교 밑으로 낚시객과 관광객이 오가는 길목이었습니다. 급경사가 아닌 완경사 구간이 많아서 평탄화 작업 시 토목 비용이 과도하지는 않을 가능성이 있겠는데요. 남동향에 가까워 햇살이 잘 들어오겠습니다. 주변 대부분이 자연림과 농지, 공익용 산지로 구성되어 있겠는데요. 인위적인 소음이 거의 없고 도심의 소란스러움에서 벗어나 있는 전형적인 해안형 임야였습니다. 활용 가능성이 가장 중요하겠는데요. 현재 용도지역은 자연환경 보전지역으로 지정되어 있었습니다. 즉, 바로 건축은 어렵지만 지자체 인허가를 통해 기본적으로 컨테이너 창고 관리용 건물 등은 가능할 수 있겠는데요. 또 수산자원보호구역, 공익용산지, 가축 사육 제한구역이 겹치기 때문에 대규모 개발은 어렵지만 소규모 휴식형 시설은 지자체 문의를 통해 검토 가능성도 있겠습니다. 최근 이곳 무안군 해안권 일대가 관광벨트 조성 계획에 포함되면서 이런 임야형 토지들도 점차 수요가 늘고 있겠는데요. 특히 캠핑장이나 글램핑, 세컨하우스 용도로는 충분히 미래가치가 있는 지역이었습니다. 이제 단점 및 주의사항도 빠짐없이 말씀드려야겠는데요. 임야는 개발 비용 책정이 중요하겠습니다. 접근 도로가 있다 하더라도 진입로 확장 배수관로 성토 작업 등 토목 비용은 생각보다 크겠는데요. 규모에 따라 최소 수백만 원에서 수천만 원 단위로 잡아야 하겠습니다. 입찰 전 법적 검토도 굉장히 중요하겠는데요. 이곳은 규제지역이 겹침에 따라 자연환경보전지역, 수산자원보호구역, 공익용산지 등이 모두 겹칩니다. 건축행위가 제한될 수 있고 인허가 절차가 매우 복잡할 수 있겠습니다. 형상은 설명했듯이 부정형으로 필지 모양이 일정하지 않아서 실제 활용 시엔 평탄화 및 구획 정리가 필요하겠습니다. 주변 혐오시설을 확인해보면 가축 사육 제한 구역이 포함되어 있어 축사나 혐오시설은 없지만 반대로 가축 관련 사업은 할 수 없겠으며 주변으로 가족묘지가 있는 모습입니다. 이 정도만 봐도 단순히 싸다고 덜컥 입찰하기엔 확실히 준비가 필요한 임야로 이제 이 물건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 분묘기지권 이야기를 해봐야겠는데요. 감정평가서에 따르면 토지 일부에 연고자 미상의 분묘가 존재한다고 나왔습니다.
정확한 개수나 위치는 수풀이 우거져 확인하지 못했지만 분묘기지권이 성립할 여지가 있다고 명시되어 있었는데요. 위성 그리고 항공 영상만으로는 수풀이 우거져 있기에 미상의 분묘가 있는지 분별하기가 쉽지는 않았습니다. 만약 분묘가 있다면 낙찰자가 땅을 사용하거나 개발하려면 그 분묘를 그대로 존치시켜 지료를 받거나 법적으로 이장 절차를 진행해야 한다는 뜻인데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연고자가 명확하지 않은 경우엔 공고 절차를 거쳐야 하고 그 기간이 짧게는 이 개월, 길게는 육 개월 이상 걸릴 수 있다는 점은 참고를 하셔야겠습니다. 어떤 분묘는 오래되어 관습상 권리가 인정되는 경우가 있겠는데요. 개발에 있어서 전체적인 손해를 보상받을 수 있기에 이런 땅은 낙찰 전 법률 전문가 상담을 받아보는 걸 꼭 추천드립니다. 다만 이 물건의 경우 임차인도 없고 근저당 외에는 별다른 권리관계가 복잡하지 않기 때문에 분묘 문제만 정리된다면 가격에는 충분히 메리트는 확실히 남는 모습입니다. 현재 최저가는 칠천육백만 원대로 보수적으로 본다면 최저가 근처에서 한두 번 정도만 더 유찰이 된다면 충분히 경쟁력 있는 금액입니다. 꼭 구입 목적이 뚜렷하신 분에게 추천드리며 내가 이걸 실제로 보유하거나 매도할 때 얼마까지 감당 가능한가? 이 기준으로 접근하셔야 합니다. 축소지도를 통해 정확한 위치 확인해보면 현재 위치는 이곳으로 광주광역시까지는 차량으로 오십 분 거리에 있으며 대전광역시까지는 차량으로 두 시간 삼십 분 소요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토지가 마음에 드신다면 임야는 항상 현장을 방문하시는 게 꼭 필요하겠는데요. 지도로 보는 것과 실제 지형은 전혀 다를 수 있겠습니다. 반드시 현장에 가서 도로 접도, 경계, 경사, 배수, 분묘 위치를 직접 확인해 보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를 했습니다. 다소 다른 부분이 있을 수 있으니 꼭 참고만 하시길 바라며 방문 전 사건 번호를 검색하시어 낙찰 여부를 체크하시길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저렴하고 알찬 매물을 소개하는 부동산 여지도였습니다. 감사합니다.